오프닝 때 말씀해 주신 대로 극적 타결이 됐거든요. 그리고 소위 말하는 빅딜로 마무리됐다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좀 극적이었던 거는 정상회담을 하고 나서 이게 점심 먹으면서 했던 거잖아요. 합의문 발표나 공동 기자회견 같은 게 없었거든요.
예.
그래서 분위기 자체는 좋았지만 타결은 뭐 여전히 진행형인가 보다. 특히 우리 정부 쪽에서는 시간 갖고 하겠다라는 그런 입장 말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안 되나 보다 이렇게 이제 해석들이 좀 있었거든요.
사실은 이번에 타결될 거라고 기대한 사람이 거의 없었어요.
별로 없었죠. 우리 정부에서 얘기하니까요.
그래서 뭐 조마조마하면서 될까 안 될까 될까 안 될까 이렇게 보지조차도 않았어요. 그렇죠? 예.
그랬는데 어제 저녁 7시 20분쯤에 김용범 대통령실 정책실장이 타결됐다라고 내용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 내용은 직접 보고 뭐 얘기 나누시죠.
예.
대미 금융투자 3,500억 불은 현금 투자 2천억 불과 조선업 협력 1,500억 불로 구성됩니다. 우선 2천억 불은 일본이 미국과 합의한 5,500억 불의 금융 패키지와 유사한 구조입니다. 다만 중요한 점은 우리는 연간 투자 상한을 200억 불로 설정하였다는 점입니다. 다시 말해 2천억 불의 투자가 한 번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연간 200억 불 한도 내에서 사업 진척 정도에 따라 달러를 투자하기 때문에 우리 외환시장이 감내할 수 있는 범위 내에 있으며 외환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자, 가장 핵심적인 내용을 지금 들려드렸습니다. 사실은 김용범 실장이 저렇게 이야기를 하기 전에, 공식 발표를 하기 전에 만찬 자리였던가요? 바로 직전 만찬 자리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갑자기 얘기를 꺼내는 거예요. 협상 타결됐다고. 깜짝 놀랐어요.
네.
예, 협상이 타결됐다. 밥 먹는데 갑자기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진짜로 타결이 됐다는 얘기인 건지 거의 됐다라는 자신의 희망사항을 얘기한 건지 좀 헷갈리던 차에 김용범 실장이 마이크를 받아서 공식적으로 저렇게 선언을 한 겁니다.
내용 한번 요약을 해볼게요. 3,500억 달러 투자를 어떻게 할 거냐 이게 쟁점이었잖아요.
네.
2천억 달러는 현금으로 투자하고 1,500억 달러는 마스가 프로젝트, 미국 조선업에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예.
그리고 이 2천억 달러를 그러면 어떻게 줄 거냐. 우린 좀 나눠서 주겠다라는 그런 입장이었잖아요.
네.
연간 200억 달러는 넘지 않도록 이렇게 주는 걸로 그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 분납과 관련된 협상 소식이 보도를 통해서 간간히 흘러나왔잖아요.
네.
그때 무슨 얘기가 있었냐면 미국은 매년 250억 달러를 요구하고 우리는 한 150억 달러로 줄다리기를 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결국 중간점 정도를 찾은 거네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나라가 감당할 수 있는 한도액만큼 설정을 한 거고요. 특히 200억 달러를 매년 무조건 내는 게 아니고 최대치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최대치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상황이 좀 안 좋아졌다, 외환보유고가 너무 적어졌다 이런 경우에는 200억 달러 이하의 투자도 허용이 된다라는 겁니다.
예.
그러면은 최대 기간이 10년으로 딱 단정할 수는 없겠죠. 200억 달러보다 적게 한 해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럼 10년 이상 되는 거고 비유하자면 할부 기간이 길어진 거니까 우리한테는 좀 유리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하. 예.
그리고 수익을 어떻게 할 거냐. 이것도 이제 미국이 대부분 원래는 가져가겠다라는 그런 입장이었잖아요.
이 수익이라 하면 우리가 이제 투자를 하는데 2천억 달러를 거기서 나오는 수익을 어떻게 배분할 것이냐. 그거죠?
네. 그 수익 배분은 원금을 회수하기 전까지는 5대 5로, 그러니까 한국과 미국이 5대 5로 나누기로 했습니다.
네.
근데 원금이 회수된 이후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발표를 하진 않았지만 지금 취재되고 있는 이런 내용들로 봤을 때는 원리금 다 회수하고 나서는 미국이 많이 가져가는 걸로, 그러니까 한 9대 1 정도로 이렇게 지금 추정이 되는 상황입니다.
근데 사업성 좋은 사업이면은 미국에서도 뭐 투자한다는 사람이 줄 설 거니까 우리 돈 끌어다 쓸 것 같진 않고 대부분은 사업성이 좀 이렇게 투명하지 않은, 좀 불투명한 사업일 가능성이 크고 그래서 원금 회수가 안 되면 어떻게 돼요? 그냥 쭉 가는 거예요?
원금 회수가 안 되는 경우에는 이 수익 배분 비율을 조정을 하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가 그러면 크게 손해를 보게 될 수 있는 상황이 예측될 수가 있잖아요.
아. 예.
이러면 우리나라의 수익 비율을 높여가지고, 그러니까 원래 5대 5였던 거를 저 한국 비율을 높여가지고 원금을 회수할 수 있도록 이런 조항을 달았습니다.
그렇군요. 투자처, 즉 프로젝트는 어떻게 선정합니까?
원래 미국은 우리가 선정한다는 그런 입장이었고, 이건 미국 내에서도 좀 반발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트럼프 대통령 측근 아니면 트럼프 대통령과 관련된 회사 이런 데들에만 투자가 집중되지 않겠느냐 이런 우려가 있었거든요.
네.
이번에 상업적 합리성 이 문구를 삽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투자처를 고르지 못하게 하겠다라는 그런 이제 일종의 조건이 되는 거죠. 그리고 투자 프로젝트 진행 과정에도 가급적 한국 업체를 선정하고 또 한국인 프로젝트 매니저도 채용하겠다라고 합의를 했다. 이렇게 좀 우리 정부는 밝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 투자처를 고르는 위원회의 위원장은 미국의 상무장관이 맡기로 했군요.
네, 맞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제 관세. 이런 것들을 우리가 투자하기로 했으니 미국도 관세 조정을 해줘야 되잖아요.
네.
어떻게 됐죠?
3,500억 달러 일단 투자할게 이렇게 약속을 했던 거는 지난 7월 말이잖아요.
네.
그때는 일단 상호관세를 낮춰줬었거든요. 그래서 15%가 유지돼 있고 이건 이제 이후에도 쭉 가는 겁니다. 우리한테 가장 문제가 됐던 거는 자동차하고 자동차 부품 관세 25%였거든요.
네.
이거는 이제 15%로 인하하게 됩니다.
네.
이게 다만 이제 바로 적용되는 건 아니고 좀 절차들이 필요하거든요. 법 개정도 필요하고 또 국회에 설명도 해야 되고 이런 과정들이 있어서 대통령실에서 추정하기로는 한 11월 중에 인하될 걸로 이렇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게 법안이 통과돼야 되는 거라면서요, 국회에서.
그렇죠. 국회에 일단 동의부터도 또 받아야 되겠죠.
예. 예, 그렇게 되면은 그때 이제 미국 자동차에 대한 관세가 인하가 될 텐데 소급 적용을 한다는 건 무슨 얘기입니까?
그럼 이렇게 되면은 이제 우리가 이미 타결이 돼가지고 그걸 목표로 해서 관세 인하를 받기로 한 건데 이 절차 때문에 늦춰지게 되면 그 기간 동안 우리나라가 손해 볼 수 있잖아요.
네. 네.
우리나라 자동차 기업들이요. 그러니까 뒤늦게 법안이 처리된다고 하더라도 11월 1일부터 된 걸로 이렇게 처리를 하겠다라는 거죠.
11월 1일, 그러니까 국회에다가 법안을 제출하는 그 날짜 기준으로 소급 적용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외에 의약품, 목재 이런 데 대해서는 최혜국 대우를 해주기로 했어요.
네, 그리고 항공기 부품, 의약품 여기에는 무관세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요렇게 이제 경제에 대한 이야기 좀 큼직하게 전달을 해드렸는데 안보 분야까지 정리를 하고 나서 평을 들을까요?
네, 안보 분야에서 사실 굉장히 좀 주목을 어제 갑자기 좀 많이 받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게 이재명 대통령이 모두 발언에서 갑자기 얘기를 했거든요. 핵추진 잠수함 얘기를 했습니다. 표현을 좀 전해드리면은 트럼프 대통령께서 약간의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 핵추진 잠수함의 연료를 우리가 공급받을 수 있도록 대통령께서 좀 결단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요. 지금 쓰고 있는 게 디젤 잠수함인데 이게 잠항 능력이, 그러니까 잠수 능력이 좀 떨어지니까 북한이나 아니면 중국 쪽 잠수함들 추적 활동에 제한이 있다. 그러니까 이 얘기를 달리 해석을 해보면은 우리한테 핵 잠수함 보유하게 해주면 한반도 주변 바다나 북한 바다에서 이제 북한이나 중국 잘 방어할게 이런 표현으로도 해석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잠수함을 당연히 지금 운행하고 있죠. 그런데 그것의 연료는 디젤 경유인데 이거를 핵 연료를 쓰게 해달라. 그러니까 핵 무기를 싣게 해달라 그런 게 아닙니다.
핵추진이죠. 네.
핵 연료로 추진하는 잠수함을 갖게 해달라. 이 얘기를 사실은 좀 불쑥 꺼냈어요.
네. 그리고 뭐 처음에 표현도 뭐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 이런 표현이 나오니까 약간 좀 집중해서 듣게 됐었거든요.
예. 예, 예.
그리고 여기에 더해가지고 방위비도 증액할 거고 자체 방위 역량도 대폭 늘리겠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이 얘기는 결국에는 이 핵추진 잠수함 협조를 좀 해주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원하는 게 방위비 좀 적게 쓰고 싶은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돈 적게 쓰고 싶은 거잖아요.
네.
한국에. 이거 우리가 자체적으로 늘리겠다 이렇게 일종의 당근을 내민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제까지는 논의 진행하겠다라고 그렇게 발표가 됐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오늘 이제 보도들을 보면은 승인했다. 그래서 이제 필리조선소에서 핵추진 잠수함 건조하기로 했다 이렇게 좀 발표도 된 상황입니다.
자, 지금 방금 말씀하신 거는 조금 전 들어온 속보입니다. 조금 전 들어온 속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이 원하는 그 핵추진 잠수함 미국 필리조선소에서 건조하도록 승인했다. 예, 어제 그 이재명 대통령의 요구를 듣고 오늘 아침, 오늘 새벽에 승인했다는 답을 내놓은 겁니다. 핵추진 잠수함 미국 필리조선소에서 건조하도록 승인했다. 자, 이제 요게 좀 중요해요. 요 부분이 일단 중요하고 그다음에 마저 정리 좀 해주시죠.
자, 그리고 이제 구두로만 꼭 발표를 한 것 같잖아요. 그래서 이제 문서로 정리하는 과정이 필요한데 지금 대통령실의 설명으로는 공동 설명 자료, 이제 팩트 시트라고 하는데 2, 3일 내에 발표될 거라고 합니다.
네네. 네.
그리고 이제 우리 정부는 국회에다가 이 내용들을 설명을 하고 국회 비준도 받아가지고 처리를 할 건데 11월 중순 정도까지 법안을 국회에 제출해가지고 마무리하겠다라는 입장입니다. 근데 아까 설명해드린 대로 소급 적용이기 때문에 11월 1일부터 적용되는 걸로 그렇게 좀 결정이 돼 있습니다.
네. 양쪽 분위기는 어때요? 양국의 분위기?
트럼프 대통령이 아까 말씀하신 대로 만찬에서 합의 다 됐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양국 모두에 큰 이익이 될 거다 이렇게 표현을 했으니까 좀 좋아했고요.
예.
뭐 환상적인 만남이었다 이런 표현들도 썼거든요.
예.
우리 정부도 좀 좋아하는 게 김용범 실장의 표현을 보면은 어제 저녁까지만, 그러니까 어제 기준으로니까 그제죠. 전망이 밝지 않았는데 오늘 급진전이 됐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우리가 양보해서 타결이 되진 않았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이 얘기는 미국이 양보해줬다.
네.
이 얘기를 우회적으로 설명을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역시 우리 정부도 좀 만족하는 분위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 어제 숨가쁘게 돌아간 내용들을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김준일 평론가, 예상하셨어요?
예. 그러니까 뭐 당연히 대통령도 그렇고 뭐 안보실에서도 계속 뭐 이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모든 부분에서 지금 난항이다라고, 예, 쟁점이다.
쟁점이다.
뭐 이런 얘기를 했으니 당연히 어둡게 봤죠. 그런데 뭐 저도 평론도 했지만은 갑자기 이런 거는 될 가능성 배제할 수 없다.
그렇죠.
급진전환.
특히 상대가 트럼프기 때문에.
예, 상대가 트럼프기 때문에.
<laughs> 예.
일단 야, 이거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뉴스 연구소에다 정리가 될까 했는데 박순봉 기자가 진짜 정리는 잘하네요.
<laughs> 정리만 잘하는 건 아니고요.
<laughs> 예.
다 잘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디테일들이 살아있다. 저는 이거 어제 쫙 읽으면서 뭐냐면은, 그러니까 터프하게 뭐가 한 게 아니라 뭐 어떤 부분은 뭐 이를테면은 뭐 농축산물은 다 개방 완전 막았다.
예.
그리고 뭐 의약품은 이제 뭐, 예, 무관세, 뭐 최혜국 대우, 그러니까 의약품은 최혜국 대우, 뭐 이를테면은 뭐 항공기 부품, 의약품 일부는 무관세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은 산업에 있어서 이걸 신경을 다 썼구나.
무관세.
그래서 뭐 칭찬 안 할 수가 없다. 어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관 산업부 장관 이름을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터프한 협상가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이게 터프하다라는 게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미국의 입장에서 터프하다라는 거는 까다로웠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뭐를 계속 요구를 했다. 한 20번 만나면서 이제 원래 기재부 출신이거든요.
네.
그러다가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 그 원전 쪽 이제 뭐 기업 쪽으로 갔다가 와서 이 산업도 알고 그러니까 이 뭐 이제 재정이나 이런 것도 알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크게 좀 유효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들고 어제 저는 두산 박용만 회장 평가가 굉장히 인상적이고 제 생각하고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뭐라고 했습니까?
크게 요약하면 뭐냐면은 일단은 불확실성 해소가 제일 중요했다. 기업은 투자나 사업의 계획을 세울 수가 없다. 이런 상황이면은. 근데 이게 첫 번째 제일 중요하고 서로 만족스럽지 않다라고 해도 양측의 의견을 반영을 해가지고 창의적 구조로 뭔가를 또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낸 게 굉장히 잘했다. 그리고 이건 1대1 협상이 아니라 미국이 다른 나라랑 하고 있는데 다른 나라랑 비교해도 우리가 불리한 것이 없다. 굉장히 잘했다. 저도 이거 거의 동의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일본하고 예를 들면 비교를 해봐도 일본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가 딱 지정을 하면 45일 안에 거기에 입금하고 그리고 처음에는 5대5 나중에는 9대1로 이렇게 나누는 거 뭐 이런 거 손실을 나더라도 미국은 법적 책임지지 않고 막 이런 건데 우리는 거기에 안정장치를 다 마련해 놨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굉장히 잘한 협상이다. 뭐 예, 그렇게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다만 이제 후속 조치가 어떻게 되느냐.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사설 같은 거 다 읽어봤는데 특히 보수 언론하고 경제신문에서 더 칭찬 수위가 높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그래요.
예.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리스크가 있었고 그 핵잠수함 짧게 말하면은 이게 우리나라가 노무현 정부 때부터 추진했어요. 핵연료 추진 잠수함을.
요거를 좀 이해하려면 우리가 원자력 발전소를 가지고 있지만 핵 처리를 할 수 있는 권한이 없는 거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한미 원자력 협정이 맺어져 있는데 우라늄 농축은 20% 미만.
네. 예.
그리고 그러니까 사용 후 핵연료봉, 이제 플루토늄이나 이런 거거든요. 이거를 이제 재처리하는 거. 이제 후자 같은 경우에는 특히 그 이제 핵 폐기물이 많이 쌓여 있는데 이거를 분량을 거의 한 10%대로까지 줄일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 방사성 폐기물 그 부지 문제가 굉장히 해결이 되는데, 근데 이게 다 말씀드리는데 이게 높이면은 다 이제 핵무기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한국에서 맨날 핵무장론 나오고 뭐 그러니까 미국은 한국을 못 믿은 거예요. 이제 박정희 때부터 막 핵무기 만들겠다라고 하니까 그러다 아, 너희 안 돼 하고 다 승인받아 우리한테 이런 거였어요. 그러니까 일본은 승인을 안 받고도 20% 미만까지는 우라늄 농축을 할 수가 있는데 어쨌든 핵잠수함 같은 경우에는 지금 노무현 정부 때도 좌절됐고 문재인 정부 때도 추진하다가 안 됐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근데 어제 대통령이 그걸 언급하는 걸 보고 이거는 거의 근접했나? 왜냐면 저 정도까지 얘기하는 거는 그냥 단순 요구사항이 아니라 근접했다라는 거거든요. 바로 이제 승인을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한 거고,
그럼 우리한테 핵 처리를 할 수 있는 권한을 줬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한미 원자력 협정이 그러니까 지금 추후에 논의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제 20% 미만도 실을 수 있는데 그러면 이 핵 연료봉을 자주 교체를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더 농축도가 높은 것들을 우리가 이제 하겠다라고 하고 그거 미국이 승인하고 잠수함에만 꼭 써야 돼 이런 식으로 승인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좀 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요.
예.
예.
요 부분이 좀 중요한 것 같아서요. 왜 갑자기 모두 발언에서 이재명 대통령은 핵 추진 잠수함 얘기를 꺼냈고 오늘 아침에 트럼프 대통령이 핵 추진 잠수함 만드시오 승인했고 요 배경은 도대체 뭔지는 잠시 후에 전문가와 함께 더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라고 불리는 그룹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미국 동맹국 우방국이 핵 능력을 확장하는 것을 무조건 반대하는 그룹들.
아하.
그 그룹 때문에 지난 20여 년간 그 이상의 우리가 한미 원자력 협정 개정이 매우 어려운 거였거든요.
예.
이번에도 당연히 거기엔 반대가 있을 것이고 우리가 아무리 상업용이라고 얘기를 해봤자 거기서는 이게 이중 용도입니다.
네.
사실은 상업용 군사용이 다 되는 거잖아요.
사실은 이렇게 쓰려면 이렇게 쓰고 저렇게 쓰려면 저렇게 쓰는 게 핵이죠.
그렇습니다. 예, 그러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미 국무부에서는 반대의 목소리가 있었고 그래서 이 대통령이 오해가 있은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우리는 핵 무기를 만드는 이제 그런 것이 아니라 핵 추진 잠수함을 만드는 연료를 쓴다.
예.
근데 이것도 매우 중요한 의미가 그 전까지만 해도 다 상업적 목적으로 얘기했는데 핵 추진 잠수함은 군사용입니다.
그러네요.
그렇기 때문에 그 문턱을 넘겠다라는 얘기거든요.
아, 우리 지금까지 계속 원자력 협정 개정해달라 요구하면서 상업적으로만 쓸게요 이랬던 거예요?
근데 그렇게 얘기해봤자 뭐 미국이 사실 표현이 제가 거칩니다만 바보가 아닌 이상 다 알죠.
알죠.
우리가 그동안 핵 잠재력에 대해서 끊임없이 국내외에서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네, 네.
결국 원자력 협정을 개정해서 여기에 또 빠진 게 이 대통령이 어저께 얘기한 거에 핵 연료 사용, 핵 연료 사용, 핵 연료 재처리나 우라늄 농축 둘 다를 얘기했거든요.
예. 예, 예.
그거는 플루토늄과 고농축까지는 아니지만 농축 우라늄을 갖겠다. 이것은 핵 무기를 만들기 위한 물질들이 되는 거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 문턱을 사실상 일정 수준 굉장히 미묘하게 이 담을 타고는 있지만 군사적인 측면에서 사용하겠다라는 것을 공식적으로 얘기한 거죠.
아. 그러면서 덧붙인 말이 중국하고 북한 뭐 추적을 좀 북한하고 중국 배 추적하려고 해도 지금 좀 부족하다. 그러니까 허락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 부분은 저는 좀 이해가 안 갔어요.
아, 그래요?
왜냐하면 이거는 공개적으로 얘기할 필요는 없었거든요. 그 공개 모두 발언에서 이 얘기를 반드시 했어야 되는 거냐에 대한 좀 아쉬움은 있죠.
아, 듣는 중국, 듣는 북한 기분 나쁘니까?
그렇죠. 더군다나 뭐 북한이랑 관계 개선을 하고 중국과는 바로 이제 정상회담이 있는데 중국을 일종의 적성국으로 놓고 우리가 견제를 하겠다. 아, 필요성이 분명히 있죠. 서해도 그렇고 여러 가지 피해가 있고 특히 미국을 설득하는 데는 북한보다 중국 얘기를 하는 게 맞습니다.
그렇죠. 사이 안 좋으니까.
그러기 때문에 오늘 새벽에 아마 트럼프 대통령이 오케이가 나온 것 같고 이제 가면서 뭐 국방부나 물어보니까 이거 필요합니다라고 얘기를 했겠죠.
아, 아하.
그래서 한 부분이 있긴 하지만 이걸 그렇게 꼭 공개적으로 얘기할 필요가 있었는가?
아, 하더라도 비공개 석상에서 했으면 어떨까?
비공개에서 그냥 87분 하는 과정에서 모두 발언 빼고 얘기를 하면 트럼프가 그냥 알아들으면 되는 거잖아요.
아.
그 부분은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무튼 공개석상에서 이 핵잠수함 이야기를 꺼냈고 오늘 새벽에 화답이 왔습니다.
예.
트럼프 대통령이 승인하겠다. 핵잠수함 건조하시오. 어디서? 미국의 필리 조선소에서 건조하시오.
예.
이게 빨리 답이 온 거 아니에요?
굉장히 빨리 답이 온 거죠.
굉장히 빨리 왔죠?
근데 이거는 굉장히 큰 함의가 있습니다. 단순히 잠수함의 건조뿐만 아니라 그러면 이게 농축 우라늄 우리가 연료를 얘기를 한 거지 않습니까?
예.
연료에 대해서 오케이를 했다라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한미 원자력 협정 개정이 빠르게 진전이 될 가능성이 높아진 거죠.
와. 제가 이게 궁금했거든요.
예.
핵 추진 잠수함 너희들 만들어라고 이야기했다는 게 그럼 이제 핵에 대한 처리 권한을 우리에게 주겠다는 건가? 우리가 그토록 원했던 원자력 협정에 오케이를 한 건가?
근데 저는 농축 우라늄은 20%까지는 가능하리라고 보거든요. 그거는 미국이 왜냐하면 그것을 무기급으로 만들려면 90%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20%로 묶어놓으면 그거는 크게 문제가 없는데 문제는 사용 후 핵 연료 재처리 이게 플루토늄을 생산하는 거거든요.
그죠. 네. 네.
유일하게 미국이 허용한 국가는 일본입니다. 근데 80년대 나카소네와 레이건과 굉장히 특수한 관계와 특수한 상황에서 가능했고 그 어떤 국가한테도 이것을 허용하지 않고 있거든요.
아. 예. 예. 예.
근데 만약 한국한테 허용한다라는 것은 굉장히 큰 의미가 있고 저는 뭐 개인적으로 우리가 핵 잠재력을 가져야 된다는 거에 동의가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과연 거기까지 갈 수 있을까?
그게 관전 포인트군요.
핵심이죠.
아, 플루토늄에 대한 부분까지, 플루토늄 농축까지 포함될 것이냐.
그렇습니다. 예. 물론 플루토늄 농축한다고 우리가 당장 핵무기를 만드는 건 아니고 당연히 IAEA에서 계속 모니터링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움직일 수 없어요.
아, 그건 아니죠.
근데도 이것은 유사시에 물질로 핵물질로 쓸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지금과는 굉장히 다른 핵 잠재력, 핵 능력을 우리가 보유하게 되는 거죠.
자, 여러분 어제 핵잠수함 이야기가 왜 나왔는지 배경 설명해드렸습니다. 이 자리에서 김정은 위원장 이야기가 툭 나왔어요. 이번에 못 만나게 됐다고.